4년 전 68세 되던 해 여름 평소처럼 연구실에서 일하던 중 갑자기 어지럼증이 왔습니다. 눈앞이 핑 돌더니 의자에서 일어설 수가 없었습니다. 주변 동료들이 놀라서 부축해 쉬게 했는데 알고 보니 탈수였습니다. 그날 아침부터 점심까지 물 한 모금도 안 마셨더군요. 목이 마르지 않았으니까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나이 들면 갈증 신호 자체가 둔해진다는 걸 머리로는 알았지만 제 몸으로 겪으니 완전히 달랐습니다. 그 이후로 저는 제 몸을 관찰 대상 삼아 연구를 더 깊이 했습니다. 동시에 주변 어르신들을 상담하면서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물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분들이 생각보다 훨씬 많다는 겁니다. 적게 마셔서 쓰러지는 분도 있고 반대로 너무 많이 마셔서 다리가 붓고 밤잠을 못 자는 분도 있었습니다. 저는 30년간 노인의 수분 균형을 연구해온 올해 72 이훈 박사입니다. 제가 이 분야를 연구하게 된 계기는 제 자신의 경험에서 시작됐습니다. 오늘 여러분께 전하고 싶은 핵심은 이겁니다. 60대 이후에는 물 마시는 방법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예전처럼 목마를 때 마시거나 무작정 2리터를 채우는 방식은 위험합니다. 이걸 모르면 갑자기 쓰러지거나 부종으로 고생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몇 잔 정도 드시나요? 댓글로 솔직하게 남겨주시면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연구실에서 상담했던 분 중에 72세 김영호 님이 계십니다. 이분은 평생 건강하셨는데 작년 여름에 집에서 갑자기 쓰러지셨습니다. 다행히 가족이 빨리 발견해서 큰일은 면했지만 원인이 탈수였습니다. 김영호님은 평소 목이 안 마르다고 물을 거의 안 드셨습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요. 여름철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갈증이 없으니 마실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신 겁니다. 그런데 몸은 이미 수분이 부족한 상태였고 결국 어지럼증과 의식 저하로 이어졌습니다. 반대로 이정자 69세님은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루 2리터를 마셔야 한다는 말을 듣고 억지로 물을 채우셨습니다. 아침부터 밤까지 시간 맞춰 물병을 들고 다니셨죠? 그런데 한 달 후부터 다리가 붓기 시작했습니다. 신발이 안 들어갈 정도였습니다. 게다가 밤마다 화장실에 서너 번씩 일어나 잠을 제대로 못 주무셨습니다. 낮에는 피곤하고 집중력도 떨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수분 과다였습니다. 이 두 분의 사례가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적게 마셔도 문제, 많이 마셔도 위험. 60대 이후에는 반드시 내 몸에 맞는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건강정보를 놓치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 이 채널은 검증된 정보만 전달하고 있으니 믿고 따라오셔도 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명확하게 아실 겁니다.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노후 10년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치명적인 실수로 이어지는 물 섭취 습관부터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아야 할 것은 갈증 신호가 사라진다는 사실입니다. 젊을 때는 목이 마르면 자연스럽게 물을 찾습니다. 그런데 나이 들면 이 신호 자체가 둔해집니다. 서울의 한 대학 연구팀이 70대 이상 어르신 100명을 관찰한 결과 절반 이상이 갈증을 느끼지 못했지만 실제로는 탈수 상태였습니다. 몸은 수분이 필요한데 뇌가 신호를 안 보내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73세 박민수님도 그랬습니다. 평소 목이 안 마르니까 물을 거의 안 드셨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갑자기 어지럼증이 왔고 소변색이 진한 갈색으로 변했습니다. 병원에 가보니 심한 탈수였습니다. 박민수님은 그제야 깨달으셨습니다. 갈증이 없다고 물이 필요 없는 게 아니라는 걸요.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목마름 대신 다른 신호를 봐야 합니다. 소변색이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이면 부족한 겁니다. 연한 노란색이 정상입니다. 피부를 꼬집었을 때 천천히 돌아오거나 입술이 자주 마르면 수분이 부족한 신호입니다. 또 이유 없이 피곤하고 머리가 무거우면 탈수를 의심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여름철입니다. 땀으로 수분이 빠지는데 갈증을 못 느끼면 위험합니다. 특히 에어컨 틀어놓고 있으면 더 조심해야 합니다. 건조해서 수분이 더 빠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은 목이 마르지 않아도 일부러 물을 챙겨 드시나요? 두 번째는 하루 2리터 공식의 함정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 프로그램에서 하루 2리터를 마셔야 한다는 말을 듣고 그대로 따릅니다. 그런데 이 기준은 활동량이 많은 젊은 층을 위한 권장치입니다. 60대 이후에는 체중도 줄고 활동량도 줄고 신장 기능도 약해집니다. 같은 양을 마시면 몸에 부담이 됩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서도 고령층은 체중과 질환, 복용 중인 약물에 따라 수분 섭취량을 조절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획일적인 기준은 위험하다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70세 최은정님은 하루 2리터를 억지로 채우셨습니다. 아침에 500ml, 점심에 500ml 이런 식으로 시간 맞춰 마셨습니다.
한 달쯤 지나니 다리가 심하게 붓기 시작했습니다. 양말 자국이 발목에 깊게 패일 정도였습니다. 숨도 조금 차고 가슴이 답답했습니다. 병원에 갔더니 수분 과다였습니다. 신장이 처리할 수 있는 양을 넘어선 겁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60대 이후 권장량은 하루 1리터에서 1.5리터 정도입니다. 여기에 음식 속 수분까지 포함한 양입니다. 국, 찌개, 과일, 채소에도 수분이 많습니다. 순수하게 물만 마시는 건 하루 1리터 정도면 충분합니다. 주의할 점은 신장 기능입니다. 만성 콩팥병이나 신부전이 있으신 분은 절대 억지로 채우면 안 됩니다. 오히려 제한해야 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혹시 여러분도 2리터 공식만 믿고 계셨나요? 세 번째는 밤에 몰아 마시는 습관입니다. 낮에 바쁘다 보면 물 마실 생각을 못합니다. 그러다 저녁에 집에 와서 부족한 만큼 채우려고 벌컥벌컥 마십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수면이 깨지고 다음날 피곤합니다. 국내 고령층 수면 연구에서 야간뇨가 많을수록 인지 기능 저하 위험이 커진다고 밝혀졌습니다. 잠을 제대로 못 자면 뇌 건강에도 악영향을 미친다는 겁니다. 제가 상담했던 오미경 68세님은 밤마다 화장실에 3번씩 일어나셨습니다. 낮에는 일하느라 물을 거의 안 드시고 저녁 7시 이후에 집중적으로 마셨기 때문입니다. 한 달 넘게 이렇게 하다 보니 만성 피로에 시달리셨습니다. 낮에 졸리고 집중력도 떨어졌습니다. 제가 권한 방법은 간단했습니다. 아침과 오후 중심으로 나눠 마시고 저녁 늦게는 줄이라는 겁니다. 한 달 후 오미경님은 밤에 한 번만 일어나게 됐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됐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침 기상 후 한 잔, 오전 10시쯤 한 잔, 점심 전후 한 잔, 오후 3시쯤 한 잔, 저녁 6시 전에 한 잔 이렇게 나눠 마십니다. 저녁 8시 이후에는 한 컵만 허용합니다. 목이 마르면 입만 축이는 정도로만 하세요. 주의할 점은 약 복용입니다. 저녁에 약 드실 때 물이 필요하면 소량만 마시고 약 먹기 직전에 마시세요. 여러분은 밤에 물을 많이 드시는 편인가요? 네 번째는 국물과 커피로 대신하는 습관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국과 찌개로 수분을 채운다고 생각하십니다. 그런데 국물에는 염분이 많습니다. 염분은 오히려 수분을 빼앗아갑니다. 혈압도 올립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국물 섭취량이 많을수록 고혈압 위험이 높아집니다. 특히 외식 국물은 염분이 훨씬 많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정하늘 71세님은 국으로만 수분을 대신하셨습니다. 아침엔 국밥, 점심엔 찌개, 저녁엔 국 이런 식이었습니다. 순수하게 물은 하루 한 잔도 안 드셨습니다.
6개월쯤 지나니 혈압이 심하게 올라갔습니다. 약을 먹어도 잘 안 떨어졌습니다. 알고 보니 염분 과다였습니다. 커피와 차도 조심해야 합니다. 카페인은 이뇨 작용을 합니다. 수분을 배출시킨다는 겁니다. 커피 한 잔 마시면 그만큼 물도 더 마셔야 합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 자체는 적게 드세요. 외식할 때는 국물을 남기는 습관을 들이세요. 커피는 하루 한두 잔 이내로 제한하고 커피 마신 후엔 물을 한 잔 더 드세요. 대신 수분은 채소와 과일로 보충하세요. 오이, 수박, 토마토, 배 같은 과일은 70% 이상이 수분입니다. 주의할 점은 과일도 과하면 당 섭취가 많아진다는 겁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은 과일 종류와 양을 조절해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도 국이나 커피로 물을 대신하고 계신가요? 다섯 번째는 몸 신호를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몸은 항상 신호를 보냅니다. 소변색, 체중, 피부 상태, 피로감 모두 수분 균형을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이 신호를 무시합니다. 미국 노인학회 연구에 따르면 체중이 갑자기 1kg 늘면 수분 과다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갑자기 1kg 줄면 탈수일 수 있습니다. 제가 상담했던 김태호 74세님은 소변색이 지나치게 옅어졌는데도 신경 쓰지 않으셨습니다. 투명에 가까울 정도였습니다. 동시에 다리도 조금씩 붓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기셨습니다. 한 달 후 병원에 갔더니 수분 과다 진단을 받으셨습니다. 신장이 부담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일 화장실 갈 때 소변색을 확인하세요. 연한 노란색이 정상입니다. 투명하면 너무 많이 마신 겁니다. 진한 노란색이나 갈색이면 부족한 겁니다. 아침마다 체중을 재세요. 갑자기 1kg 이상 변화가 있으면 수분 균형을 의심하세요. 피부도 확인하세요. 손등 피부를 꼬집었을 때 2초 이내로 돌아와야 정상입니다. 주의할 점은 작은 변화를 무시하지 말라는 겁니다. 초기에 잡으면 쉽게 해결되지만 방치하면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소변색을 건강지표로 활용하고 계신가요? 여섯 번째는 계절을 무시하는 습관입니다. 여름과 겨울의 수분 필요량은 다릅니다. 여름엔 땀으로 수분이 많이 빠지니 더 마셔야 합니다. 겨울엔 땀은 적지만 난방으로 건조해서 역시 수분이 필요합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 관찰에 따르면 겨울철 실내 난방 중 탈수 위험이 생각보다 높습니다. 땀은 안 나지만 피부와 호흡으로 수분이 계속 빠져나가기 때문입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름엔 평소보다 한두 잔 더 마시세요. 특히 외출 전후로 꼭 챙기세요. 겨울엔 난방 중일 때 물을 자주 마시고 가습기를 사용하세요. 봄과 가을엔 평소 루틴을 유지하면 됩니다. 주의할 점은 급격한 온도 변화입니다. 냉방에서 더위로 나가거나 난방에서 추위로 나갈 때 몸이 적응하느라 수분이 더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계절에 따라 물 섭취량을 조절하시나요? 일곱 번째는 약물과 질환을 고려하지 않는 습관입니다. 나이 들수록 여러 약을 복용합니다. 그런데 일부 약은 수분 균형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뇨제는 수분을 빼내고 일부 혈압약도 수분 조절과 관련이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서도 고령층은 약물과 질환을 고려해 수분 섭취를 조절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복용 중인 약 목록을 작성하고 전문가에게 수분 섭취량을 문의하세요. 고혈압, 당뇨, 심부전, 신부전이 있으신 분은 특히 주의하세요. 정기검진 때마다 소변검사와 신장 기능 검사를 받으세요. 주의할 점은 임의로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인터넷 정보만 믿고 따라하면 위험합니다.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여러분은 복용 중인 약이 수분에 미치는 영향을 아시나요? 여덟 번째는 운동 전후 수분 관리를 안 하는 습관입니다. 운동하면 땀으로 수분이 빠집니다. 특히 고령층은 체온 조절 능력이 떨어져서 더 조심해야 합니다. 일본의 한 연구팀 관찰에 따르면 운동 전후 수분 섭취를 안 한 그룹이 탈수 위험이 3배 높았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운동 30분 전에 물 한 잔 마시세요. 운동 중에도 10분마다 몇 모금씩 마시세요. 운동 후에도 한 잔 더 마시세요. 땀을 많이 흘렸다면 2잔까지 마셔도 됩니다. 주의할 점은 한꺼번에 많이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운동할 때 물을 챙겨 드시나요? 이제 잘못된 습관을 모두 알았으니 다음 장에서는 올바른 물 섭취 원칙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위험한 습관들을 살펴봤습니다. 이제는 60대 이후 올바른 물 섭취 원칙을 하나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원칙들은 제가 30년간 연구하고 수백 명을 상담하면서 검증한 방법들입니다. 첫 번째 원칙은 아침 기상 직후 한 잔입니다. 밤새 수분이 빠져서 아침은 가장 건조한 시간입니다. 혈액도 끈적해지고 혈압도 올라가기 쉽습니다. 이때 따뜻한 물 한 잔이 몸을 깨웁니다. 서울의 한 연구팀 관찰에 따르면 아침 공복에 물을 마신 그룹이 혈압 변동이 적고 컨디션이 좋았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어나자마자 양치하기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십니다. 너무 차가우면 위에 자극이 되니 실온이나 약간 따뜻한 정도가 좋습니다. 한 모금씩 천천히 마시면 5분 정도 걸립니다. 주의할 점은 커피보다 물을 먼저 마셔야 한다는 겁니다.
공복에 커피를 마시면 위산이 올라올 수 있습니다. 물 먼저 마시고 30분 후에 커피를 드세요. 여러분은 아침에 물 먼저 챙기시나요? 두 번째 원칙은 식사 전후 조절입니다. 식사 직전에 물을 많이 마시면 위액이 희석됩니다. 소화가 안 되고 속이 더부룩합니다. 반대로 식사 중에 아예 안 마시면 음식이 잘 안 넘어갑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에 따르면 식사 30분 전과 식사 후가 물 마시기 적기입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식사 30분 전에 한 잔 마셔서 위를 준비시킵니다. 식사 중에는 소량만 마시고 음식을 천천히 씹습니다. 식사 직후엔 바로 마시지 말고 10분에서 30분 후에 한 잔 마십니다. 주의할 점은 식사 중 물을 벌컥벌컥 마시지 말라는 겁니다. 음식을 물로 밀어넘기는 습관은 소화에 좋지 않습니다. 혹시 식사할 때 물을 많이 드시는 편인가요? 세 번째 원칙은 오후 보충입니다. 오후가 되면 활동량이 쌓이고 땀도 나고 피로도 옵니다. 이때 수분을 보충하지 않으면 저녁에 피곤이 몰려옵니다. 미국 노인학회 연구에 따르면 오후 3시경 수분을 보충한 그룹이 저녁 피로도가 낮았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에 한 잔, 오후 4시에서 5시 사이에 한 잔 이렇게 나눠 마십니다. 오후 간식과 함께 마셔도 좋습니다. 주의할 점은 갈증이 없어도 챙겨 마셔야 한다는 겁니다. 시간을 정해놓고 알람을 맞춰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은 오후에 물을 챙겨 드시나요? 네 번째 원칙은 저녁 절제입니다. 저녁 늦게 물을 많이 마시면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됩니다. 수면이 깨지고 다음날 피곤합니다. 국내 수면 연구에서 저녁 8시 이후 수분 섭취를 줄인 그룹이 야간뇨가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저녁 6시까지는 정상적으로 마시고 저녁 8시 이후에는 한 컵만 허용합니다. 자기 전 1시간은 물을 마시지 않습니다. 목이 마르면 입만 축이는 정도로만 합니다. 주의할 점은 약 복용 시간입니다. 저녁에 약을 드신다면 약 먹을 때만 소량 마시고 그 외에는 자제하세요. 밤마다 화장실 때문에 고생하신 적 있나요? 다섯 번째 원칙은 음식 속 수분 활용입니다. 순수하게 물만 마실 필요는 없습니다. 음식에도 수분이 많습니다. 오이, 수박, 토마토, 배, 상추, 무 같은 채소와 과일은 70%에서 90%가 수분입니다. 세계보건기구 자료에서도 음식을 통한 수분 섭취를 권장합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매끼 채소 반찬을 포함하세요. 아침에 과일 1개, 저녁에 샐러드 한 접시 이렇게 챙기면 자연스럽게 수분이 보충됩니다. 국물은 건더기 위주로 드시고 국물 자체는 적게 드세요. 주의할 점은 국물의 염분입니다. 국물로 수분을 채우려고 하면 염분 과다가 됩니다. 채소와 과일로 채우는 게 안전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음식으로 수분을 보충하시나요? 여섯 번째 원칙은 질환별 맞춤 조절입니다. 고혈압, 당뇨, 심부전, 신부전 같은 질환이 있으면 수분 섭취 원칙이 달라집니다. 획일적인 기준을 따르면 위험합니다. 미국 심장학회 자료에 따르면 심부전 환자는 수분 제한이 필요하고 신부전 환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질환이 있으신 분은 반드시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소변량을 측정하고 체중을 매일 재서 기록하세요. 갑자기 체중이 늘면 수분이 쌓인 겁니다. 약물 조절과 함께 수분도 조절해야 합니다. 주의할 점은 임의로 판단하지 말라는 겁니다. 인터넷 정보만 믿고 따라하면 위험합니다. 정기검진을 받고 전문가 지도를 따르세요. 혹시 가족 중 질환으로 물 섭취 조절이 필요한 분이 계신가요? 일곱 번째 원칙은 기록 습관입니다. 매일 물을 얼마나 마셨는지, 소변색은 어땠는지, 체중은 얼마나 나가는지 기록하면 패턴이 보입니다. 일본의 한 연구팀 관찰에 따르면 기록을 한 그룹이 수분 균형 관리가 훨씬 좋았습니다. 실천 방법은 간단합니다. 스마트폰 메모장이나 작은 수첩에 매일 마신 물의 양, 소변색, 체중을 간단히 적습니다. 한 달 정도 기록하면 내 몸의 패턴이 보입니다. 어느 시간에 얼마나 마셔야 편한지 알 수 있습니다. 주의할 점은 너무 완벽하게 쓰려고 스트레스 받지 말라는 겁니다. 간단하게만 적어도 충분합니다. 여러분은 건강 기록을 하고 계신가요? 여덟 번째 원칙은 생활 리듬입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같은 시간에 물을 마시면 몸이 학습합니다. 규칙적인 리듬이 건강을 만듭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 관찰에 따르면 생활 리듬이 규칙적인 그룹이 수분 균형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실천 방법은 이렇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아침 기상 직후 오전 10시, 점심 전 오후 3시, 저녁 6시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마십니다. 주말에도 비슷하게 유지하세요. 주의할 점은 갑자기 바꾸지 말라는 겁니다. 천천히 습관을 들여가면 몸이 적응합니다. 여러분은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유지하고 계신가요? 이제 마지막 장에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당장 실천할 수 있는 핵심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함께 살펴본 핵심은 분명합니다. 예전엔 물은 많이 마실수록 좋다고 믿었습니다. 목마를 때 마시고 하루 2리터를 채우면 건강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60대 이후에는 그 생각이 완전히 달라져야 합니다. 잘못 관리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갈증이 없다고 안 마시면 탈수로 쓰러집니다. 어지럼증, 의식 저하, 소변색 변화가 옵니다. 심하면 응급실에 가야 합니다. 반대로 무작정 2리터를 채우면 수분 과다로 부종이 생깁니다.
다리가 붓고 밤에 화장실을 자주 가고 숨이 차고 잠을 못 잡니다. 신장과 심장에 부담이 가고 장기적으로는 더 큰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제대로 관리하면 어떻게 될까요? 아침 기상 직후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혈액이 맑아지고 혈압이 안정됩니다. 오전과 오후 적절히 나눠 마시니 갈증도 없고 피로도 적습니다. 저녁에는 절제해서 밤에 푹 잡니다. 소변색을 확인하고 체중을 기록하니 내 몸 상태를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음식으로도 수분을 보충하니 자연스럽고 건강합니다. 혈압과 혈당이 안정되고 피부도 좋아지고 전신 건강이 개선됩니다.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제안은 단 하나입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자마자 양치 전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천천히 마시세요. 그리고 화장실 갈 때 소변색을 확인하세요. 연한 노란색이면 정상, 진하면 부족, 투명하면 과다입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노후 10년 건강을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생활 속 건강 비밀을 함께 풀어가겠습니다. 수분과 연결된 또 하나의 중요한 주제를 준비하고 있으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이 정보 하나가 누군가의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거나 페이스북에 공유해 주세요. 특히 탈수나 부종으로 고생하시는 부모님이나 지인분들에게 꼭 전해주세요. 댓글로 여러분의 다짐도 남겨주세요. 오늘부터 아침 물 한 잔으로 시작하겠다는 다짐을 적어주시면 다른 시청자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실천이 건강한 노후의 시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한 노후는 선택입니다. 오늘부터 올바른 선택을 하세요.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내일 아침 몇 시에 일어나서 물 한 잔으로 시작하실 건가요?